사도 바울이 바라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바로 복음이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복음으로 서로 도와주며 세워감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이 서로서로 자랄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이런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모인 교회는 동지들인 것이죠. 동역자들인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염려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연합할 수 있는 귀한 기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 이런 태도, 이런 생각으로 살아가는 곳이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모인 교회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이든지 참된 것과 고상한 것과 옳은 것과 순결한 것과 사랑스러운 것과 영예로운 것과 덕스럽고 칭찬할 만한 것들을 마음속에 품으십시오. 아멘. 그리고 나에게서 배운 것과 받은 것과 들은 것과 본 것을 실행하십시오. 그러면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실 것입니다. 아멘. 성도는 삶의 자리에서 변화하는 삶을 살아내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만나는 모든 관계 속에서 실천할 때 함께 연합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